어느 별에서 온 아이인지는 몰라도 너무나 예뻐요. 그죠? 요 아이가 화취설이랍니다. 꽃이 이렇게 너무나 예쁘고 아름다워서 화취설이라고 부르는 모양인가 봐요. 그죠? 오후 시간에 피워주는 멋진 아이의 화취설 꽃이랍니다. 몸은 또 취설송이랑은 조금 틀리죠. 그죠? 완전 이렇게 감장아이예요. 검은 틱틱한 모습이 또 다른 매력이 있는 화취설이랍니다. 뭐 이렇게 별꽃을 수두룩 달아주니까 너무나 예쁜데요. 몸이 감장콩인 화취설이랍니다. 요 아이는, 요 다육이는 꽃을 보기 위해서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. 취설송 꽃보다도 훨씬 예쁜 화취설이랍니다. 요 아이가 취설송이랍니다. 취설송은 이렇게 색감이 있죠. 예쁜 색감이. 화취설은 완전 깜둥인데 얘는 붉은 기운이 가득한 취설송이랍니다. 취설송 꽃은 이렇게 멋스러움도 있어요. 화취설하고는 또 다른 멋이 있는 것 같죠. 그죠? 동그란 잎이고 화취설은 뾰족한 잎이네요. 요 아이가 취설송이랍니다. 취설송 꽃보다는 훨씬 잎이 얇고 수술도 훨씬 예뻐 보여요. 그죠? 수술과 암술이. 몸도 깜장콩이라 취설송보다는 멋스러움이 있답니다. 꽃은 요 화취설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 완전 별꽃을 수두룩 피워준 화취설이랍니다. 요 아이는 저녁에 이렇게 꽃을 피워줘서 꽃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다육이 키우면서 멋진 모습의 화취설이랍니다.